지금 화면 하단에 선거 관련 정보가 나가고 있습니다. 참고해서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광역단체장 선거에선 결과가 뻔한 지역이 별로 없습니다. 오늘의 승부처 김지성 기자가 분석했습니다.
새누리당은 울산, 경북, 경남, 제주 네 곳에서 우세하다고 자체 진단했습니다. 우세에서 백중 우세로 바뀐 대구까지 포함하면 다섯 곳입니다. 새정치민주연합은 서울과 전북, 전남 세 곳을 우세 지역으로 꼽았습니다. 우세에서 백중 우세로 바뀐 충남까지 포함할 경우 네 곳입니다. 수도권의 경기, 인천과 충청권의 충북, 대전, 세종, 영남권의 부산과 호남권의 광주, 그리고 강원도까지 여덟 곳은 접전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. 새누리당 우세가 점쳐지던 대전과 새정치연합 우세로 분석되던 인천이 접전 지역으로 바뀌었다는 게 여야의 공통된 분석입니다.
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사람, 후보들 누구입니까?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새누리당 후보들입니다.
한 명도 구조되지 않는 이 현실, 이런 투표로서 보여주셔야 국민의 안전, 생명 지킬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여야는 수도권 세 곳, 즉 서울과 경기, 인천을 최대 승부처로 꼽습니다. 접전 지역인 충청과 강원에서 여야가 어떤 성적표를 받을지도 관건입니다. 여야는 각각 전통적 지지 기반이었던 부산과 광주에서 무소속 후보에 패할 경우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에스비에스 김치성입니다.